내가 여기서 여러분한테 보여준데, 여러분은 말이야, 이 사람에게 젊어서는 그게 아군이야. 아군인데 이게 뭐요? 행운이 된 거지. 이게 여러분들은 내가 하늘에 기도한다, 내 좀 부자 되게 해주세요. 그때 부자 된 놈은 다 망해. 항상 안 들어주는 것도 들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이 사람이 만약 이때 아군이 없고 잘 됐으면 신인을 못 만나. 아, 그래 안 그래? 짐승으로 돌아가겠지. 당장은 그게 좋은 것 같지? 출세했겠지? 출세가 아니야. 자기 인생 망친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아니 내가 행운을 달랬는데 왜 아군을 줍니까? 이렇게 시비 걸면 되나? 아, 지금 내가 돈이 몇 개가 여러분이 지금 막 집안이 막 쑥대밭이 됐다. 그런데 아주 마누라하고 이혼했는데 이상하게 매력적인 여자를 만나버리네. 잘 풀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이게 어머 그때 내가 최악운이었는데 이게 바로 행운이었구나. 아, 나는 그 마누라하고 천년만년 살자고 했는데 마누라한테 쫓겨났다 이 말이야. 서로 헤어졌다. 근데 그게 오히려 이상한 일을 만들어내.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운이 와도 그게 불행인지 그게 다행인지 알 수 있는 사람은 없어. 맞아, 맞아. 그렇다고 그때 여러분 아기가 뭐 뱃속에서 천사 되어서 하냐? <laughs> 그래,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은 아군이다 행운이다 이런 거 따지면 되나 안 되나? 따질 필요가 없어. 아, 내가 지금 이렇게 빚에 쫄리고 새방에서 쫓겨나고 이게 나중에 신인을 만나려고 천국 갈 채비를 하고 이 세상 거에 미련을 버리는 운동을 하는구나. 연습을 하는구나. 이제 워밍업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지. 뭐 되게 아군이야. 이 뭐 이렇게 재수가 없어. 절대 그러면 안 돼. 재수가 없었기 때문에 하늘에 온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여러분은 원하는 대로 운수가 대통했다. 여기 와 있을 사람 없어. 다 지금 뭐 부잣집 사모님 돼가지고 지금 이태리 여행 가고 있을 거야. 그게 좋은 걸까? 안 좋아요. 아군이 왔다는 거. 그것도 행운을 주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이 못생겼던 뭐하든 얼굴이 좀 빠듯했으면 여기 안 왔을 거예요 또. <laughs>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못난 것도 이게 행운이야. 어, 그래 안 그래? 내 지갑이 가벼운 것도 행운이야.
지갑이 가벼우니까 영적인 생각을 자꾸 하는 거야. 죽어버릴까? 죽으면 뭐가 있을까? 죽은 이후에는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진화돼서 나를 만나게 된 거야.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아군을 만날 때 절대적으로 이게 다가 아니야. 이 뒤에 숨어 있는 걸 깨달아 버리면 어떤 고통도 술 먹을 이유가 없어. 담배 필 이유가 없다니까. 이해가죠? 그냥 아군은 아군대로 받아들여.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야. 맞아, 맞아. 오는 대로 받아들여. 들어가요. <laughs> 아, 내 말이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해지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생이라는 거는, 인생이라는 건, 인생이라는 것은 한 조각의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아. 아, 맞아, 맞아. 인생이 한 조각 생야. 인생이라는 것은 말이야, 한 조각의 구름이 일어나는 거에 불과하고, 죽음이라는 거는 한 조각의 사야. 죽음이라는 건 뭐야? 사야. 일편 한 조각의 구름이 사라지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 조각의 구름이 말이야, 떠있는 구름이 사라지는 거, 멸해지는 거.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생활하는 건 한 조각의 구름이 멸하는 건데, 여기서 우리는 영혼이 있단 말이야. 인체는 이거야. 인체는 이거야. 근데 여기 영혼이 들어오지? 여기 영혼이 나가는 게 여기 안 붙어져 있어. 맞아, 맞아. 이거는 인간의 생애를 물질로 본 거야. 인생은 한 조각의 구름이 뜬 거고, 이거는 죽음이라는 건 한 조각의 구름이 없어지는 거다. 이거는 물질로만 본 거야. 맞아, 맞아. 그래 여기 영혼이 있나? 아, 그래. 영혼은 이렇지가 않아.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영혼이 있다는 걸 고귀하게 생각해야 돼. 그래서 몸이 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 우리 영혼이 있어요. 알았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게 멸하나? 몸은 멸하지? 그러나 영혼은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이거는 우리 인체를 바라보는 관점은 이래. 인생은 정말 한 조각 구름이 나왔다가 죽었다 그러면 그 사람 죽었다 그러면 그런가 보다? 아무도 슬퍼 안 해. 가버려. 깨끗이 끝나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병원에 가면 시체실로 막 들어가. 하루에 몇만 명씩이 들어가요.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육적인 거야. 그러나 영적인 거는 이미 저 사람이 태어날 때 너는 2살 때까지 코가 안 좋아서 내 발달을 좀 지연시켜라. 그 대신에 노력형으로 후천에 가서는 도를 공부해가지고 신인을 발견해라. 알았지? 전생에 안방에 앉아가지고 드라이브를 못 해봐가지고 광주에서 이까지 매번 드라이브를 실컷 해라. <laughs> 그러다 백공 와서는 그냥 1초에 그냥 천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쏘다니게 해주는 거야. 얼마나 좋아. 알았지? 그러니까 생이라는 것이나 죽음이라는 것은 한 종의 구름이 일어나고 없어진 것 같지만 우리의 영혼은 이렇게 생각하면 되나? 안 돼요. 조심을 해야 돼. 알았죠? 이렇게 유의미한, 이거는 무의미하잖아. 그러나 저거는 유의미한 시간을 카이로스를 가지도록. 하늘궁에 왔죠? 그 하늘궁에 왔는데 신인이 빨리 안 나와. 안 나올수록 좋은 거야. <laughs> 왜? 카이로스 시간이 길어져. 그러면서 왜 안 나올까 하면 계속 안 나오는 동안에는 머릿속에 신인을 연상을 해. 맞아, 맞아. 다 어디에서 있을 때마다 여기 오면 나올 때가 됐는데 머릿속에는 전부 신인이 들어앉아 있어. 그러다가 내가 짠 하고 나오면 재밌는 거야. 어? 근데 여러분이 딱 돌아왔는데 신인이 앉아있네. 재미가 없어. 그래 안 그래? 천천히 나와야 돼. 그래서 하늘궁에 와서 지루하다 이러면 안 돼. 카이로스 시간이 된다는 거. 알았죠? 내가 앉아있는 이 동안에도 내 호르몬이 뭐가 많이 나올까? 다이놀핀이 막 나오는 거야. 좀 있으면 신인이 나올 거야. 그래 안 그래? 결혼 앞둔 신부가 아버지가 선을 봐서 만났는데 얼마나 신랑이 어떤 도둑놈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런데 좀 있으면 신랑이 나온대. 그 얼굴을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때 콩닥거리는 거야. 그때 다이놀핀이 나와요. 호르몬이 어마어마하게 나와. 알았죠? 그 시간 이후에는 평생 나오는 걸 그때 나오는 게 더 많아.
<laughs> 그 이후에는 별로 안 나와. 기다려지지 않아. 근데 신인은 오늘 보고 다음 주에 또 보면 또 그게 반복돼. 또 시집 가는 사람들은 콩닥거려. 오늘 <laughs> 나올까 안 나올까, 언제 나올까. 아, 그러겠지? 근데 짠 나오면 다이놀핀이 막 나오는 거야. 재밌죠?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